예, 맛있는 바비큐 파티! 바비큐 먹고 싶은 사람들 다들 모여라!
돌려라 돌려 바비큐. 손님 네 명, 여기 바비큐 하나씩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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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어, 한 개가 남네. 어떡하지?
그럼 그 한 개를 똑같은 크기로 잘라야지. 한번 똑같이 잘라볼래?
자, 식기 전에 빨리 먹자. 바비큐.
자, 새 바비큐! 이번 바비큐 먹고 싶은 사람 어서 모여라!
손님 세 명, 여기 바비큐 하나씩. 하나, 하나, 하나. 어라, 한 개가 남잖아. 어떡하지?
그럼 그 한 개를 똑같은 크기로 잘라서 나눠주면 되잖아. 한번 잘라봐.
아니야, 크기가 달라.
이번엔 진짜 똑같이 잘라야지. 자, 새 바비큐 등장!
손님 두 명, 여기 바비큐 하나씩, 하나, 하나. 어라, 한 개가 남잖아. 어떡하지?
그럼 그 한 개를 똑같은 크기로 잘라서 나눠주면 되잖아. 한번 잘라봐.
자, 여기 맛있는 바비큐 등장이요.
이번엔 더 맛있는 진짜 바비큐! 먹고 싶은 사람 누구든지 모여라!
손님 네 명, 여기 바비큐 하나씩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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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어라, 한 개가 남잖아. 어떡하지?
그럼 그 한 개를 똑같은 크기로 잘라야지. 한번 똑같이 잘라볼래?
똑같은 크기가 아니잖아.
그래도 바비큐는 계속 돌아간다. 새 바비큐 돌려라!
손님 세 명, 여기 바비큐 하나씩. 하나, 하나, 하나. 어, 한 개가 남네. 어떡하지?
그럼 그 한 개를 똑같은 크기로 잘라야지. 한번 똑같이 잘라볼래?
다들 맛있게 드세요.
바비큐 돌리러 또 놀러와. 안녕!